한국 사람인데 해외 투표 안되나요? 방탄소년단 지민이 엠넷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 하성운의 데뷔를 축하했습니다. 지난 십육 일 지민은 공식 트위터에 문자 인증샷을 공개했는데요. 먼저 지민은 삼 번 하성운이라고 보냈습니다. 하지만 앞서 생방송 투표 공지에서는 해외 문자는 차단하겠다고 공지했는데요. 그러자 지민은 왜 해외에서 보내는 건 안 되나요? 한국 사람입니다라고 보냈습니다. 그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졌죠. 또 하성운의 워너원 데뷔를 축하했습니다. 형 진짜 고생했고 수고했다. 형이 얼마나 연습하고 고생한지 옆에서 봐서 감동적이다. 고생했다 진짜 잠 다 잤네라고 말했습니다.